안녕하세요. 코인렉카 김프로고요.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11월의 시작 금요일이고요. 오전 11시 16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11월이 시작한 만큼 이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위쪽 날짜 잘 보세요. 아더는 14%, 온톨로지 13%, 그 아래쪽에 니어 프로토콜 10%, 아카시 네트워크 13%, 자, 그리고 세이는 16%, 셀로는 13%, 그리고 아크 14%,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8%. 자, 그리고 지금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10월 30일 오늘이죠. 오늘 아침 오전 9시에는 마스크 네트워크 무려 30%까지, 자, 누적 131%가 넘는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합등 코인들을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까지 싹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비용요구 절대 없고요. 100% 무료예요. 자, 그러니까 이번 주 주말에도 지난주 주말과 같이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러한 급등 수익까지 챙겨가실 분들 빠르게 정보방으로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주말에 대비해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코인은 바로 스페이스 아이디입니다. 자, 정보방에선 이렇게 단기 급등 쏠 코인 실시간으로 매수 들어간 거 보이시죠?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스페이스 아이디 단기 대폭등 가능성 아주 높으니까요. 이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 스페이스 아이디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이 코인은 8월 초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지지 안착에 실패를 하면서 이 단기 조정이 나왔고요. 자, 그로 인해서 아래쪽 매물대까지 큰 하락이 쭉 이어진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435원 부근과 이 580원 부근 매물대 사이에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는 박스권 횡보하는 움직임이 지속이 되는데요. 자, 그러다가 자, 바로 여기죠. 이 10월 3일 저점을 기준으로 아래쪽 추세선에 따라서 꾸준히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장 이후 형성된 연두색선 121선이에요. 이 장기 이평선을 처음으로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주었고요. 돌파 이후에는 캔들의 몸통이 지속적으로 지지에 안착을 해주면서 위쪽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한 돌파 테스트까지 수차례 나와주었던 거죠. 자, 그리고 이 어제 캔들 같은 경우는 음봉 마감이긴 합니다만 캔들의 몸통이 지지선 위쪽으로 안착을 해주는 모습이 나왔고요. 오늘 캔들 같은 경우에도 이 긴 윗꼬리를 달아준 만큼 이 해당 주요 매물대 돌파는 시간 문제인 겁니다. 자, 그리고 9월 말부터 매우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이 쌓여 들어오면서 이 최근 아래쪽 추세선과 그리고 580원 해당 매물대 사이에서 활발하게 매수와 매도가 이루어진 만큼 지금 현재 스페이스 아이디 시가총액 4,500억입니다. 이 4,500억 원에 달하는 스페이스 아이디에 대한 시장 참여자들이 최근에 들어서 굉장히 많아졌다라고 하는 것을 이 거래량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이 9월 말부터 수차례 이 해당 주요 매물대에 저항 돌파 테스트가 나와 주었고요. 이 캔들의 몸통까지 돌파가 나오려고 하는 지금 이 스페이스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는 이 다음 주요 매물대인 790원까지 폭발적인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11월 5일에 어떤 이슈가 있죠? 미국의 대선 이슈가 있습니다. 대선이 종료가 되면서 본격적으로 이 코인 시장에 수급이 들어올 경우에는 이 790원 매물대를 넘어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975원까지 엄청난 수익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가 되는 거죠. 자, 어려울 것 하나 없죠. 아주 쉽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바로 이런 확실한 근거를 토대로 투자에 나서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수익들 실시간으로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급등합등 코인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이런 수익을 이어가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말에도 운영을 하고 있는 만큼 주말 수익까지 꽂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주말 수익까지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